이제 그
저 기도해도 될까요? <laughs> 네.
저도 요즘에 그 유산균 안 먹는 집은 거의 없잖아요. 이게 뭐 굳이 장에 뭐 트러블이 있어서 뭐 변비나 뭐 대장 증후군이나 과민성 이런 사람이 그런 증상이 없더라도 요즘에 유산균은 거의 필수로 다 먹고 있는 것 같아요. 가정집에서. 저도 사실은 이제 애터미 거 먹기 전에는 약간 다이어트에 효과도 있다는 비엔알 이제 신이라는 다이어트 유산균을 이제 섭취를 하고 있었는데, 그런 식으로 어떤 기능성 유산균도 요즘에는 많이 나오고, 단순히 그냥 우리 장, 장의 그 장내 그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서 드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, 우리 이제 애터미 프로바이오틱스 텐 플러스 신생 유산균 같은 경우에는 아, 아, 가격이 참 저렴하다 생각했지. 이게, 어, 이렇게 가격이 저렴하면 과연 효과가 있을까라는 의구심도 사실은 있었거든요. 있었는데, 어제 이제 그 수요일 날 그, 그 포스트 바이오틱스 유산균을 그, 어, 식당 사장님이 너무 강조를 하셔가지고 도대체 이게 뭔가 해서 이제 내려와서 보게 됐는데, 일단은 이제 일 세대, 이 세대, 삼 세대, 사 세대, 지금 거의 알려지지 않은 오 세대까지 나와 있어요.
음.
유산균이. 오 세대는 아마 아무도 들어보신 분이 거의 없을 거예요. 저도 공부하다 보니까 알게 됐는데 일 세대 유산균이 프로바이오틱스예요. 살아있는 생균. 근데 이 프로바이오틱스도 보시면은 이제 그 생균이 요즘에 캡슐형이 있고 이제 가루, 가루형도 있잖아요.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떤 게 좋은지는 뒤에 설명을 좀 해드릴 거고, 두 번째가 이 세대 유산균이 프리바이오틱스라고 하잖아요. 근데 그 예전에 이제 처음에 프로바이오틱스 나왔을 때 이제 이 효과를 더 높이기 위해서 프리바이오틱스를 같이 먹으면 프리바이오틱스는 이제 프로바이오틱스의 먹잇감이니까, 먹이니까 같이 섭취를 하면 프로바이오틱스가 더 활성화돼서 더 좋다라는 이야기를 해서 두 가지를 드시는 분들이 많았어요. 그렇게, 그렇게 해서 나왔다가 이제 제삼 세대 유산균이 신바이오틱스가 나온 게 이 두 가지를 합쳐놓은 유산균이 신바이오틱스거든요. 그러니까 저도 비엔알, 비엔알 신을 먹기 전에 그 신바이오틱스를 먹었어요. 그게 이제 조정석이 광고하는 유산균이었는데 뭐 가격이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몇 달 먹었었거든요. 그게 삼 세대라고 보시면 되고, 이제 사 세대 유산균이 포스트바이오틱스인데, 포스트바이오틱스는 아직 학계에서는 정확하게 이렇게 딱 명명하지는 않았대요. 근데 그냥 그렇게들 부른다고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근데 포스트바이오틱스는 Pre, 그러니까 synbiotics 플러스 그다음에 이제 그 사균체라는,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균체라고 정확하게 얘기하는 것보다 유산균 배양 건조물이 들어있는 유산균을 얘기를 하거든요. 근데 참 용어들이 어렵긴 한데, 그래서 이 어, 그러면 유산균 배양 건조물이 뭐지? 또 궁금하기 시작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 오천재미 그 강의하시는 그 우리 그 사장님 계시잖아요. 그분이 이제 유산균에 대해서 이제 올려놨는데 postbiotics하고 이렇게 비교를 해놓은 영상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이제 보면서 같이 공부를 했습니다. 그래서 postbiotics를 정의를 하자면은 건강에 도움을 주는 프로바이오틱스와 그 먹이인 prebiotics를 통해서 미생물의 대사 과정이나 식품의 발효 과정 중에 생성되는 새로운 기능성 식품 소재라고 되어 있어요. 그러면 그 오천재미, 오천재미 그분 성함이 어떻게 됐었죠?
오준식.
예?
오준식.
아, 오준식 사장님께서 이제 얘기하신 거는 그 postbiotics를 명명하는 거는 유산균 배양 건조물 또는 어, 그, 아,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대표적인 형태가 그 배양 건조물의 대, 대표적인 형태가 사균체라는 거예요.
음.
그럼 죽은 균이라는 뜻이거든요. 근데 이 그 프로바이오틱스가 prebiotics를 먹고 어, 발생된 대사 산물인데 그 산물 그래 그, 그 형태가 사균체라는 건데 postbiotics의 성분과 같다라는 거예요. 그러면 이 사균체는 어렵나요? <laughs> 사균체는, 어, 사균체는 죽은 유산균이긴 하지만 대신에 그 어, 우리 이게 위산이나 이런 데 영향을 안 받아요.
아니요. 네. 음.
그래서 오히려 대장까지 장까지 안전하게 내려간다고 하더라고요. 그 성질도 어, 생균하고 똑같은 성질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사균체가 하는 역할이 항염작용, 감염 억제, 항암작용, 면역 조절, 정장작용 이런 것들을 하는데 한마디로 얘기를 하면 이 postbiotics가 신항생 물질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
음.
그러니까 이 사균체가 들어있는 유산균을 먹으면 오히려 이제 새로운 이제 기존의 postbiotics만 생균만 먹는 것보다 더 그 이상의 효과를 낼 수 있다고 해서 제사 세대 postbiotics라는 단어가 나온 거예요. 그래서 그 우리 유산균 그 보시면 요 박스 보이시죠? 여기에 보시면 옆에 옆에 여기 막 영어로 유산균 이름 막 적혀 있어요. 여기에서 보시면 중간에 중간에 그 한글로 나오기 시작하는 부분이 나오는데 거기에 보면 락토바실러스 아시도필루스 사균체라는 게 나와요. 이게 뭐냐면 이제 우리 우리는 프로바이오틱스 텐 플러스 친생 유산균이니까 이게 일 세대인 거예요. 일단 프로바이오틱스가 들어있으니까 생균 유산균 일 세대 들어있죠. 근데 우리 거에 가지고 있는 성분 중에 prebiotics가 뭐예요? 유산균의 먹이라고 했잖아요. 근데 그 프리바이오틱스, prebiotics가 그거예요. 그 올리고당, 올리고당 성분이거든요. 근데 우리 제품에 갈락토 올리고당도 들어있고요. 그다음 프락토 올리고당도 들어있어요. 그러니까 이미 우리는 prebiotics가 들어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세대가 이 세대가 들어있고 그걸 합친 상품이니까 이미 synbiotics가 이제 형성이 된 건데, 거기에 여기 이제 그 사균체, 락토바실러스 아시도필루스 사균체가 들어있는 거예요. 이미 우리 제품에는. 근데 이게 이천십사 년도에 우리 제품이 리뉴얼이 됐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우리 애터미 제품은 이미 미래를 내다보고 사 세대 유산균까지 미리 만들어 놨던 거죠.
음.
예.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 정말 근데 이게 괜찮고, 그 다음에 그 보통균 사장님께서 올려놓은 자료가 있어요. 유산균 비교해 놓은 자료가 있는데 거기에 보면 제일 핵심이 되는 유산균 네 가지를 가지고 비교를 해놨는데, 두 번째 중요한 유산균이 락토바실러스, 락토 발음하기 힘들, 힘들어요. <laughs> 락토바실러스 아시도필루스, 락, 락토바실러스 아시도필루스가 두 번째로 중요한 유산균인데 우리 제품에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.
락토 박테리아 피에.
음.
우리 제품에 어느 정도 들어있냐면, 잠시만요. 그 다른 회사에 비해서 우리 제품에 백오십삼억 개가 들어있어요.
음.
그 유산균이 백오십삼억 개가 들어있는데 우리 유산균 중에 제일 많은 부분을 차지를 하거든요.
네.
근데 그 유산균의 사균체가 들어있는 거예요, 우리
개.
음.
제품에. 그러면 이제 네, 그 유산균의 사균체가 들어있다는 거는 그만큼 좋은 게 많이 좋은 게 들어있는데 그 유산균 사균체까지 들어있으니까 그 항염이나 이런 작용들이 더 좋다라는 거죠.
와.
그러니까 별로 좋지 않은 유산균의 사균체가 아니라 엄청 핵심 유산균의 사균체가 들어있다는 거고, 그런 부분에서 우리 제품 엄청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그 우리 제품은 사, 이제 그 사, 사 세대 postbiotics라고 얘기를 해도 충분히 어 뭐 문제될 거가 없다고 생각하고, 오 세대 이제 바이, 이 유산균이 나왔다라는 얘기를 저도 어저께 처음 알았는데, 이 오 세대 유산균은 주 주력으로 들어있는 성분이 다 사균체예요.
음.
그러니까 생균이 안 들어있고요. 생균이 안 들어 다 죽은 균만 해서 이루어져 있는 그런 제품이 오 세대인데, 요거는 또 잘못 먹으면은 부작용도 있다고 하고 아직까지는 그렇게 알려지지 않은 유산균인가 하더라고요.
음.
그리고 포스트 바, 중요한 거는 postbiotics가 기능성 우리 인증을, 우리 기능성 인정 제품 되게 많잖아요. 유산균도. 그 예를 들어서 지금 뭐 비엔알 십칠 아니면 우리 이너 플러스, 이너, 이너 밸런스 그 유산균도 그렇고 전부 다 하나의 기능의 인증을 받은 유산균들이 많이 있는데 지금 postbiotics는 그 기능성 인증을 받은, 받은 제품은 한 가지밖에 없어요.
음, 음,
한 가지. 그 외에 지금 시중에 떠놀고, 떠돌고 있는 postbiotics를 해서 판매되고 있는 유산균들은 다 인증을 못 받은 거예요. 유일하게 한 군데가 인증을 받은 곳이 지큐랩이라는 그 유산균인데 들어보셨죠?
음,
광고, 광고 했었거든요.
음, 음,
지큐랩이라고. 그 이제 지큐랩에 들어있는 이제 개별 인정형 원료 락토바실러스 람노서스 아이디씨씨 삼이라는 그 성분만이 기능성 인증을 받았고 그 외에 나머지 postbiotics라고 얘기하는 것들은 그냥 유산균 배양 건조물 조금 넣어놓은 거, 사균체 조금 넣어놓은 거 그런 것들이 다거든요.
음, 음,
근데 이 이제 지큐랩은 개별 인정의 원료를 인정을 받았고 그 효과는 어디에 좋으냐면 피부, 과민성 피부에 좋대요.
음, 음,
이게 과민 피부 상태 개선에 좋은 인증을 받은 거 말고는 그 외에 postbiotics는 인정받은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. 우리, 우리 거도 마찬가지로 인정을 받지는 않았지만 우리가 사균체가 들어있기 때문에 postbiotics라고 해서 판매를 해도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.
음, 음, 음,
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그 캡슐 형태가 있고 가루 형태가 있잖아요. 어제 팀장님하고도 얘기를 했지만은 어떤 게 더 효과가 좋을까? 어, 어, 생균이면 아, 냉장 보관을 해서 와야 그게 더 효과가 있는 걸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게 아니라 생균은 그, 그, 그러니까 캡슐 안에 들어있는 거는 캡슐 안에 있는 그 가루가 별도의 코팅이 안 되어 있고 그 캡슐 자체가 보호막을 형성을 하고 있는 거예요.
음,
그래서 냉장 보관을, 보관을 하는 거고 우리 이렇게 파우더 타입으로 되어 있는 거는 유산균 자체가 다 특수 코팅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가루 타입으로 실온에 보관해서 우리가 먹어도 된다는 그 차이지 어떤 게 더 좋다 나쁘다는 게 없대요.
음,
네, 그래서 그 냉장 배, 배송 오는 유산균이 다 좋은 거는 아니라는 거, 그거는 알고 그냥 똑같다라고 얘기하시면 될 것 같고요.
음, 음, 음.
그 다음에 이제 우리 또 유산균 생균 자체가 억수로 중요하잖아요. 생균이 좋은 게 들어와야 되니까 우리나 우리 그 애터미 유산균이 캐나다 로셀 제품의 특허 유산균 두 가지가 들어오잖아요. 그 유산균도 우리가 이제 그 세 가지 세 군데의 유산균, 덴마크 유산균 했고 미국 어디 뭐 이렇게 돼 있잖아요. 근데 우리 거는 캐나다 로셀사의 특허 유산균 두 가지가 들어와 있다는 것도 그렇게 알고 계시면은 뭐 성분명에서는 전혀 뒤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또, 아, 아, 그리고 이제 보장 유산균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릴 건데, 우리께 여기 보시면 프로바이오틱스 삼십억 씨에프유라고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. 근데 어, 우리 유산균 한 포에는 삼백억의, 삼백억 개의 유산균이 들어있는데 우리 장까지 도달하는데 삼십억 개의 보-, 유산균이 보장된다는 뜻이에요. 그리고 이 씨에프유의 뜻은 뭐냐면은, 어, 유통기한이 되-, 끝나는 시점 그 날짜까지 유산균이 삼십억 개가 그대로 보-, 이제 유지가 되어 있다는 거.
음. 음.
물론 이게 만들어진 유산균이라 조금 조금씩 이렇게 죽어나갈 수도 있지만은 우리가 삼백여 개 들어있는 그 중에 유산균 그 유통기한이 끝나는 날까지 기준으로 해서 삼십억 개가 무조건 보장되어 있다. 살아있는 유산균이. 그 뜻이 씨에프유라는 뜻이래요.
음.
예. 근데 저도 이, 이 단어가 무슨 뜻일까 했는데, 그러니까 삼십억 개는 무조건 보장을 해준다. 유산균, 그 살아있는 유산균을 그런, 그런 뜻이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외에는 뭐 우리 사균체가 좀 전에도 그 포스트바이오틱스 사균체가 이게 뭐 그, 그, 그 뭐지 위산이나 이런 거에 전혀 이제 해를 입지 않는 그 균이기 때문에 장까지 흡수가 엄청 잘 되고 장까지 내려가서 우리 백혈구하고 만나가지고 면역을 증강시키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무조건 이제 들어있다라는 거, 그거를 강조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그 외에는 제가 이것저것 많이 적어놓긴 했는데, 음, 음, 네. 이 정도로 하면은 설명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. 네, 네, 이상입니다. <laughs>
와.
와, my party 있다, my party 있어.
<laughs> 대단하시다. <laughs>
<laughs> 어.
진짜 멋지시다, 그죠?
네.
음, 진짜.